자, 안녕하십니까, 레고TV입니다. 네, 제가 오늘 싱글플레이 마리오카트 제가 드락스틱으로 한번 깔았습니다. 얘로 합니다. 얘로, 아니요. 이게 그냥 플레이 150, 150, 마리오도 있고 아주 많고 있네. 전 마리오카트를 진짜 닌텐도 많이 해요. 저는 그냥 믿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이거 어떻게 깔았나 하면 인터넷에서 좀 깔았는데 블랙2도 찍을 거고 동물의 숲은 좀 찍을 거 생각 중이고요. 게임 추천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제가 오늘 다운을 많이 받을게요. 다운을 많이 받고 최적화로 해서 렉 많이 안 걸리게 할게요. 지금 모비즌을. 그 다음에 야, 지금 제가 인터넷에서 게임 추천을 동물에서 마리오 막 64, 마리오, 마리오 슈퍼 마리오 14 이런 거 하겠습니다. 여기서 네, 여기 하겠습니다. 여기가 제일 제가 좋아하는 맵이어가지고, 제가 닌텐도는 있긴 있는데 닌텐도로는 어떻게 찍는지 몰라서 안 되죠. 렉이 좀 심해서 렉이 심하네. 떼끼 렉 개심하다. 근데 그러고 보니까 렉이 너무 심하네. 렉만 없어서 진짜 웃긴 사람입니다. 떼삐 떼삐. 아, 이거 렉이 좀 심하네. 아, 렉 진짜 심하네. 야, 떼삐. 아, 야, 떼삐. 떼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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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떼삐. 저 꼴찌예요.
다음 코스로. 자, 제가 제일 안 좋아하는 코스입니다. 힘든 코스라고 봐야죠. 여기서 바로, 바보 마리오. 아! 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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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 자. <laughs> 처음 하는 것도 아닌데 렉 개심해. 자, 여러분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